됐어요? 그러면 첫 번째 비문학 지문부터 보는데, 지금 요 지문하고 뒤에 그 호흡과 관련되는 지문 나오죠? 그 다음에 앞에 한 지문이 있는데 요 세 개의 지문 중에서 26번에서 30번이 가장 어렵습니다. 세 개의 지문 중에서 가장 어려운 거고, 지난주에 풀었던 거랑 비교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야. 지금 얘는 특별한 게 없어요. 지금 1문단하고 2문단하고 사이에 있는 그 식과 관련해서 계속 설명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연간 거래 총액이 늘어나면 이게 지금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비례인 거잖아. 그래서 통화량이 늘거나 유통 속도가 늘거나 혹은 둘 다 늘거나, 그래서 그거와 관련돼서 지금 하나씩 따져보고 있는 거 아니야. 유통 속도가 늘려면, 그러니까 유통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무엇인 거냐. 그래서 3문단부터 보면 지금 거래 총액이 느는 거 두 가지죠. 하나는 경제 호황. 호황이 무슨 뜻이야?
버블.
버블하고는 좀 다르죠. 잘 되는 거지. 경기가 잘 돌아가는 것이 호황인 거야. 그다음 두 번째 이유는 물가가 상승했을 때, 이 두 가지 이유로 거래 총액이 늘어나. 그 다음에 4문단이야. 그러면서 지금 결국 3문단은 2문단에 해당하는 그냥 구체적인 거잖아. 똑같은 얘기지. 그래서 4문단은 뭐 얘기하는 거냐면 유통속도에 영향을 주는 걸 얘기를 해주죠. 그리고 4문단에서 영향을 주는 거 하나야. 뭐? 화폐에 대한? 그렇지, 수요. 정리해볼까? 지금 이 글은 1문단하고 2문단 사이에 있는 M 곱하기 V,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먼저 3문단에서 거래 총액이 늘었을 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 4문단은 얘죠. 얘가 여기에 영향을 주는 요소, 여기에 영향을 주는 것이 4문단. 그래서 영향을 주는 게 뭐가 나와? 화폐에 대한 수요량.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또 영향을 주는 게 바로 뭐라는 거야? 여기에 영향을 주는 게. 그렇지.
이자율이 되는 거지. 그러면 4문단에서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 것은 이자율에 따라서 화폐 수요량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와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지금 유통속도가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죠. 그러면 첫 번째가 이거였으니까 화폐 수요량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일단 지금 얘가 속도가 늘어난다 뭐 하면 수요량이 어떻게 되는 거지? 수요량이 낮아지는 거야. 만약에 이거를 잡지 못했다, 찾아내지 못했다면 다시 한번 지금 4문단을 읽어주기 바라요. 그럴 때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자율이죠. 이자율이 올랐을 때 지금 4문단을 보시면 그거를 직접적으로 수요량이라는 말 대신에 뭐가 했냐면 화폐를 적게 적게 가지려고 한대. 수중에 잘 안 두려고 한대. 그리고 화폐에 대한 필요가 줄어든대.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 그것만 주의해서 봐주시면 돼. 그리고 거기에 이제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것이 기회비용이라는 개념이 추가가 됩니다. 결국 거기 기회비용 찾았어? 4문단에서? 그럼 거기 읽어볼게. 기회비용이란 그것을 획득하기 위해 놓친 이익을 말한다. 결국 이자율은, 그 문단 볼게. 이자율은 한 단위 화폐를 1기간 동안에 수중에 두는 것에 기회비용인 셈이다. 이자율은 결국에 기회비용 셈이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자율이 높아진다는 얘기는 또 뭐도 높아진다는 거야. 그렇지. 기회비용도 높아진다는 얘기인 거지. 됐어요? 그 다음 5문단입니다. 5문단의 첫 번째 줄을 보면 국민소득 GNP도, 그러니까 그 그래프 옆에 있는 거야. 국민소득도 화폐 수요에 대한 중요한 결정력에 도에다가 동그라미 쳐주세요. 그래서 지금 5문단은 4문단에 이어지는 거네. 여기에 영향을 주는 거 하나 더 뭐? GNP도 영향을 준다는 얘기인 거지. 그래서 5문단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줄 보면 따라서 거기다 세모 쳐주시고 그 다음에 물결 표시합니다. 이자율이 상승해 유통속도가 증가하지 않는 한, 이거 중요한 표현이죠. 증가하지 않는 한, 즉 유통속도가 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국민소득이 늘어날 때 화폐 수요도 어떻게 된대? 그렇지, 늘어난다는 얘기인 거지.
됐어요? 그게 이제 나오는 것. 그 다음에 11쪽에 있는 지문은 앞에 거를 다시 한번 풀어주는 것 뿐이야. 달라지는 거 없어. 그리고 6문단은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정책을 어떻게 펼치느냐에 대한 얘기인 거죠. 그럼 끝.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에 대해서 여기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을 그냥 하나씩 분석해 가는 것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지문은 개념들 간의 관계만 잡아내면 어려운 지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거기 26번부터 30번까지 해서 질문 없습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 31번에서 33번이야. 여기 있는 현대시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화자의 행위가 직접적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화자가 뭘 지향하는지를 알 수 있어. 일단 가에서는 무언가를 잃어버리고 그거를 찾기 위해서 뭐 하는 거야? 계속? 계속 뭐해? 길을 걷는 거야. 그 다음에 나작품입니다. 나희덕의 푸른밤. 나희덕의 푸른밤은 결국 누구를 향해서? 그렇지, 너를 향해서 모든 길이 다 이어진 거였다. 너에 대한 그리움인 거지. 그러니까 두 작품 모두 무언가를 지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현재는 무언가를 지향한다, 무언가를 회복하고 싶고 무언가를 찾고 싶어. 그러면 그 대상은 지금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결핍의 상태에서 두 작품의 공통점은 그 결핍을 채울 수 있는 무언가를 지향, 찾는 것, 가는 것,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현대시도 어려운 작품이 아니었습니다. 혹시 문제 중에서 질문이 있으시면?
근데 이거 두레박이요.
네.
우물 그거예요?
네, 맞아요. 없어요?
33번,
네. 33번에서 어떤 게?
5번.
네. 5번이 적절하지 않은 건데 왜 적절하지 않은지? 오케이, 봅니다. 5번 선택지 볼게요. 가에 돌담을 끼고 있는 길은 화자가 살아온 삶의 궤적을 나타내지만, 그것까지 볼게. 지금 보기에서는 길에 대해서 밑에서 위에서부터네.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이에요. 찾았어? 지금 보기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위에서. 거기 읽어볼게요. 보통 시에 등장하는 길, 거기 길에다가 네모 쳐주시고, 동그라미 1, 과거의 화자가 살아온 삶의 궤적.
그 다음 그 옆에 현재를 살아가는 삶의 자세 동그라미 2. 그 다음 줄 화자가 살아가는 방향, 방향을 지시 동그라미 3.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목적지를 연결해주는 수단 동그라미 4. 그래서 지금 보기에서 길을 보통 시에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면 얘는 지금 특별한 설명이 없기 때문에 윤동주의 길이나 나희덕의 푸른밤에도 적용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렇지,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 가, 돌담을 끼고 있는 길은 화자가 살아온 삶의 궤적을 나타낸다고 볼 수가?
없어요.
어? 왜 볼 수가 없어? 볼 수 있잖아.
근데 계속 나아가는 거 아니에요?
다시.
그 길을 따라서 계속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럼 걸어온 길은 뭔데?
삶의 예, 그
걸어온 길도 있잖아. 지금 이 돌담 따라 길이 쭉 이어져 있다는 얘기는 내가 이 길을 통해서 나아가기도 하지만 이미 걸어온 길은 뭐가 되는 거야? 궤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됐어? 예찬.
네, 네,
이해했어? 네. 그럼 그 다음 볼게요. 가는 문제 없네. 나의 수만 갈래의 길은 화자가 지향하고 있는 이상적 삶의 방식. 지금 거기에서 여기에서의 길은 삶의 방식이라고 하면 이렇게도 살아도 되고 저렇게도 살아도 되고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런데 그 수만 갈래의 길은 결국 살아가는 방식이라기보다는 누구를 향하는 거였어?
너
그렇지, 너를 향하는. 그러면 보기에 따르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 너로 연결해주는 수단, 이렇게 돼야죠. 그래야지 적절한 선택지가 되겠지? 더군다나 보기에는 여기 이상적인 삶의 방식 전혀 작품에서도 삶의 방식에 대해서 접근할 그 판단해 볼 수 있는 표현이 하나도 없죠. 그 다음에 보기에도 설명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5번은 뒷부분이 틀린 거예요. 됐습니까? 또 넘어갑니다. 그럼 두 번째 문학 질문 34번에서 36번. 34번, 36번. 우리 고전소설은 자꾸 어떻게 보기로 했어?
인물 중심.
그러니까 어떤 소설이든 인물 중심인데 인물 행위 중심. 여기서는 행위가 직접 나타나잖아. 등장인물 누구야? 그러니까 앞부분을 잘 봐야 돼. 소설은 무조건 앞부분에서 등장하는 인물부터 정확하게 좀 처리해주고 난 다음에 행위를 봐야지 헷갈리지가 않아. 어려운 건 아니죠? 지금 윤 씨가 뭐 하려고 해?
이씨와 그 상공 사이를 이간질을
그렇지. 그래서 쭉 상황을 보니까 뭐였던 거야? 첩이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얘를 도와주는 세력이 누구야? 춘섬. 그래서 춘섬이 이렇게 이 둘의 관계를 계략을 제시해주고, 그래서 이제 이간질시키고, 물론 이 윤 씨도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 됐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있어. 지금 그렇게 보나가는데 어떤 부분에서 여러분들 일단 1차적으로 좀 반응이 좀 필요한 거냐면 C하고 D 사이를 봅니다. C하고 D 사이에서 그 표현, 이거 뭐라고 볼 수 있을까? C하고 D 사이에 거기 서술된 거 있잖아. 그럼 지금 그 윤 씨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춘천에 말하는
윤 씨, C하고 D 사이에 두 줄 있지? 그거 뭐야? 윤 씨의 뭐라고 볼 수 있어?
내적할
그렇지, 내적 갈등. 뭐냐면 지금 윤 씨는 이 계략을 짜서 자신의 지위를 좀 유지하거나 그 다음 둘 사이를 좀 떨어뜨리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춘섬이랑 짝짝꿍이 됐다고. 그래서 이제 춘섬이 뭐 했어? 어우, 기가 막힌 계략을 하나. 일타쌍피인 것이 뭐가 됐든 상관이 없어. 그래서 딱 제시했더니 그걸 딱 듣고선 옳다구나가 바로 안 나온 거지. 뭐야? 내적 갈등. 됐죠? 그 다음 장면이야. 중략 부분 줄거리. 중략 부분 줄거리에서는 지금 여기에서 방으로 뛰어들어온 사람 있잖아. 그 사람만 좀 주의해주면 되는 거지. 두 명이 들어가죠. 처음에 누가 들어가?
그 상공
상공이 들어가고, 그러고 난 다음에 편지를 보고 난 다음에 지금 또 새로운 한 사람이 들어와서 지금 그 상황을 만들어낸 거죠. 네, 그것만 이제 파악했으면 큰 어려움은 없었을 거다. 됐죠? 지금 34번부터 36번까지 질문 됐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비문학 지문입니다. 37번에서 42번. 이것도 특별한 거 없지? 그냥 쭉 이어져 가는 거잖아. 이게 왜 쉬웠냐면 보통 이 과학이나 기술의 경우는 우리가 평상시에 잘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 설명하는 경우가 많지. 그러니까 용어에 대해서 뭐랄까 생소함이 좀 필요해. 그런데 지금 이 지문은 그런 생소함이 있냐 없냐? 없어. 생소함이 없어. 더군다나 1문단을 보시면 결국 이 호흡을 통해서 뭐 하는 거래? 외부로부터 공기를 빨아들여서 지금 산소를 온몸에다가 공급해주고 그리고 몸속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내보낸다는 거잖아. 큰 과정, 원리 설명해주고 난 다음에 그러면 그 과정이 어떻게 해서 일어나는지를 인과적 관계에 따라서 쭉 설명해주고 있는 거지. 그리고 그거 관련된 정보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충분히 지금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그거 관련해서 지금 이 지문들을 연결해 주면 어렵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쭉. 사실은 이게 길이가 첫 번째 지문보다도 좀 길거든. 그거랑 좀 비슷한가? 그런데 첫 번째 지문하고 이거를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나머지 지문들을 읽고 문제를 풀어보면 오히려 아마 이 지문을 읽었을 때 지금 걸린 시간이 좀 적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지금 이거는 떠올려 볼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거기에 나오는 내용들이 정리가 좀 될 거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배경 지식이 많이 동원될 수 있는 지문이었다. 그 다음에 문장도 되게 평이하게 써줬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어렵지는 않았을 거야, 지문 자체가. 문제도 그렇지 않죠? 문제도 쉬웠어. 37번부터 42번. 지금 다시 한번 약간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풀었던 이 지문들의 수준이 높아 낮아. 우리가 지난주에 풀었던 것보다도 쉽게 느껴지잖아. 내가 원하는 건, 아, 이거 조금 쉽구나, 이런, 내가 지금 내가 얘기해서 너희들이 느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풀어보고 너희들도 좀 그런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런데도 틀린 문제들이 발생해. 그러면 뭘 놓쳐서 틀린 것인지에 대해서 꼭 고민해 달라고. 아시겠어요? 거기에서 질문 없습니까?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시가 고전 시가 풀 때 어떻게 하기로 했어? 원래 이제 우리가 그동안 연습했던 건 뭐부터였죠?
지문부터 먼저 보는 거였지. 우리가 그동안 연습했던 거, 내가 강조했던 거 지문부터 먼저 보기로 했던 거 아니야. 그랬을 때 지금 이 고전시가가 우리가 생각했던 그 5가지 주제의식 중에서 어디에 가까운 것인지 따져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44번, 45번 그런 보기가 나오면 우리가 읽은 내용을 그 보기에다가 연결해주는 방식이었잖아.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부터 어떻게 하기로 했어? 조금 더, 그렇지. 빠르게 좀 풀기 위해서 문학작품에서 그 작품에 대한 설명이 있으면 그거를 먼저 좀 참고하고 문제를 풀기로 했었던 거 아니야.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요 44번에서 45번 그 보기를 보면 상당 부분 내용이 빠르게 좀 정리가 되죠.
네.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작품을 보았을 때 1수, 2수, 3수. 그러니까 지금 삶의 애환이지. 그런데 그 애환이 보통 어떤 걸로 긍정적인 측면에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거지. 그렇게 접근해 주시면 특별하게 어려운 거는 없을 겁니다. 혹시 지금 1수부터 9수까지 해서 여기는 좀 한번 해석을 해달라라는 것이 있다면, 그러면 나머지 문제 중에서 질문.
이거 개변이 무슨 뜻이에요?
어디요?
여기 제6수의 네.
아, 미음의 개변. 아, 이거는 시냇가입니다. 이거는 기억해 두세요. 그 개자가 시내 개자야. 시냇물 할 때. 그리고 변자는 우리 그 가변자라고 해서 도로변, 그 다음에 해변 할 때 쓰는 그 변자야. 가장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변하면 시냇가. 그냥 종종 나오는 표현이니까 기억해 주세요. 또
저 그 칠수 날이 공동 개인 가족 상사 공동체
어디?
4번 그 칠수 날이요.
어디에서 4번? 아, 네. 44번에 4번 선택지. 네.
예.
말씀하십시오.
그 날이 그 공동체로.
아, 실수에서 날은 뭘 말하는 거야? 문맥을 봐봐. 아마도 하나님의 너희 만들 때 날 위해서 만드셨구나 이거잖아. 여기에서의 날은 누구를 말하는 거냐면 화자 자신을 가리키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칠수는 나의 기쁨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팔수에서는 지금 이거 추수잖아. 맞지? 가을거지라는 거야. 그리고 가을거지에서 지금 나뿐 아니라 팔수에서 누구도 즐기고 있어?
늙은.
지금 팔수를 보시면 아이는 낚시질 가고 집사람은 저리 채치고 그 다음에 술을 거르고, 그러니까 지금 이 추수 시기에 지금 아이도 즐겁게 놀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내도 즐거움을 느끼는 거인 거잖아. 그러니까 칠수에서 나가 느끼는 기쁨이 팔수에서는 그 기쁨이 어떻게 됐어? 확장, 확대가 된 거죠. 그 다음에 구수에서는 그게 어디까지? 늙은이까지. 됐어요?
연시조는 이게 일반 그 현대시처럼 한 수 한 수를 다 각각의 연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상황을 최대한 끌어당겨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질문 없어요? 지금 우리 좀 쉬웠던, 조금 쉬운 문제를 풀어봤어요. 여러분들이 어렵고 쉽고에 대한 이런 이제 분별력이 좀 생겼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점점 실수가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어. 내가 많이 맞히는 걸 원하는 건 아니야. 물론 궁극적으로는 원하죠. 그런데 이제 다양하게 지금 여러 회차의 모의고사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틀린 문제들을 봤을 때, 야, 이거 전에도 또 똑같은 건데 또 틀린 것 같아. 작품이나 혹은 지문을 내가 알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건 내가 여기 이 문단의 핵심적인 내용을 파악하지 못했거나 혹은 시에서의 상황을 못 잡았거나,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전에 그 주간 테스트 볼 때 재우가 뭐 물어봤냐면 관념의 구체화를 물어봤거든. 혹시 문학에서 선택지 중에 내가 몰랐던 용어는 없었든지 이런 것들을 꼭 봐줬으면 좋겠어. 내가 일부러 그래서 주간 테스트를 낼 때 용어를 더 많이 쓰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수능의 경우는 어때? 그 용어를 많이 좀 풀어주고 있어. 그러니까 일단은 풀어주는 것을 보고도 아, 이게 그런 거구나 라고 판단하기 위해선 풀어주기 전에 용어로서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다음 주죠 이제. 다음 주에 오는 거 또 똑같이 오는 거죠?
네.
바뀌는 거 없는 거지? 시간이나 뭐 그 요일? 네. 그래서 다음 주까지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 하고, 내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그 계약하고 나서도 지금 이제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온라인 개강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 온라인 개학. 만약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좀 그 방과 후 시간이 좀 여유가 생긴다면 전 당분간 계약하고 나서도 학원에 와서 같이 한번 문제를 풀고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도 하고 궁금한 거 좀 질문도 하고 제가 묻는 거 여러분들이 좀 대답도 좀 하고 요런 과정이 당분간 좀 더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올 수 있으면 오세요. 강요는 아닙니다. 물론 지난주에는 강요를 한 거야. 근데 그러니까 딱 다음 주까지만 그렇게 하고 뭐 특별하게 문제가 되지 않으면 와서 지금 오늘 제가 여러분 과제 드린 것이 2017학년도 학평일 거야. 그러면은 18학년도, 19학년도 학평은 언제 볼 거냐면 우리가 모의고사 볼 때마다 그때마다 이제 볼 거라고. 그래서 18학년도와 19학년도 학평에 대해서는 따로 과제물이 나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17학년 학평을 다 우리가 과제로 하면 뭘 풀 거냐면 17학년도, 17년도의 사설 모의고사를 풀어볼 거야. 그러니까 아마 우리가 과제를 했던 것보다 난이도가 어려워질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학원에 와서 같이 한번 풀어보는 게, 집에서 공부 잘 안 하잖아. 내가 보니까 그래도 오려고 하고 여기 왔을 때는 과제에 뭔가를 끄적거리기도 하고 참 잘 읽어보려고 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 한편으로는 대견스럽고 한편으로는 조금 더 일찍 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개학하더라도 여러분들 그 여유가 되면 꼭 와서 같이 공부를 하는 걸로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